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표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 잘 드리고 계신가요? 팬데믹 기간에 우리가 공동체가 서로에게 물어봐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이지만, 때로는 이 질문이 부담을 넘어서 공격처럼 느껴질까봐 참 조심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가 이전처럼 모이기 힘든 상황에서 또 집에서 가족이 함께 혹은 홀로 스크린을 바라보며 예배드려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질문이 바로 이 질문, 예배 잘 드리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스크린으로 예배 드리는 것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스크린을 통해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이 시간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위로하고 또 격려하며 응원합니다. 힘든 시간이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을 경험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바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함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배 잘 드리고 계신가요? 분명 이 질문은 우리가 팬데믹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팬데믹과 상관없이 우리가 예배 가운데 늘 항상 물어봐야 하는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 특정한 시간에 특정한 장소에 나오는 그런 헌신도 참 중요하지만, 그 시간과 장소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 드렸는가, 사실 그게 더 중요하지요.
예배자의 자리에 있었지만 사실 예배를 드리지 못했을 수도 있고, 심지어 예배를 받으셔야 하는 단 한 분을 위한 예배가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처럼 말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2장은 사실 32장만 읽어서는 안 되는 본문입니다. 출애굽기 32장부터 시작하여 34장까지 좀 길지만 한 번에 읽어야 하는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자들, 그런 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하는 중보자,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사 용서하시고 회복을 경험하도록 복주시는 하나님, 다시 말하면 죄와 중보와 그리고 회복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가 창세기 32장부터 34장까지 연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인간의 죄로 인해 심판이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중보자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 중보자를 통하여 깨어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완전한 평화, 곧 샬롬을 이루었다는 그 일을 우리는 창세기 32장부터 34장의 내용을 통해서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미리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2장부터 34장까지 한 번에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오늘은 창세기 32장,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그 순간에 주목하여 오늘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배에 대한 소망과 회복을 함께 바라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예배에서 3초의 정적은 방송사고다. 예배에서 3초간 적막이 흐르면 그건 방송사고다 라는 그런 말인데요. 제가 다녔던 교회는 이른바 예배 콘티, 예배의 각 순서마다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아무리 그런 교회라 할지라도 예배 중에 일어나는 그런 정적을 방송사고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너무 예배를 좀 인위적인 그런 인간적인 행사로 만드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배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도 떠오르게 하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배는 무엇일까요? 예배는 무엇일까요?
예배에 관한 여러 가지 설명 중에 예배는 공연, 퍼포먼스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듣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좀 불편한 그런 표현이죠. 근데 저는 이 표현이 우리로 하여금 예배의 본질을 돌아보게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간혹 예배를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찬양 인도자가 좀 찬양을 잘 하는데, 오늘 좀 찬양이 좀 별로였어. 오늘 말씀이 참 은혜로웠는데, 오늘 말씀 좀 약간 이상했어. 막 이런 생각들, 여러분 혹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시는 길에 한 번쯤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예배 그런 시간 속에서 예배 인도자들을 향하여 앉아 있다 보니까 마치 내가 예배를 바라보는 관객처럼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유일하신 관객이고, 우리는 예배에서 어떠한 역할을 맡았는지와 상관없이 모두가, 예배에 참여하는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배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 인도자들은 예배자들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돕는 마치 프롬프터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제가 이 비유를 워낙 좋아해서 여러분들과 몇 번 나누었던 그런 비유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예배는 공연, 퍼포먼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공연이죠. 거룩하고 경건한 예배를 왠지 세속적인 공연처럼 좀 끌어내리는 것 같아서 마음의 부담은 있지만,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 한 분이시며 우리는 예배 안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그거와 상관없이 모두가 동일한 예배자라는 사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정말 유념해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배의 3초간의 정적은 방송사고다라는 그 표현은 예배가 치밀하게 준비되지 못했거나 아니면 예배가 미숙하게 진행되는 부분에 대해서 경적을 울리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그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가장 높으신 그 어떤 VIP보다도 더 귀한 그분이 지금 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앉아 계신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정말 더 치밀하게 준비하고 정말 단 그 한순간 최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우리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예배 잘 드리고 계신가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통해 정말 최고의 감사와 찬양을 고백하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예배를 향한 열정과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2장 1절을 보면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이 이제 동요하는 그런 장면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4장 18절을 보면 모세는 구름 속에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모세는 이 기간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성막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그 성막에 들어갈 여러 가지 성물을 만드는 방법, 또 제사장의 규례, 안식일 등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길어지면서 무려 40일이나 되면서 이제 백성들 사이에 동요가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우리는 영화와 같은 매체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 도착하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을 지내며 십계명을 받아왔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시내산 아래서 모세를 기다려만 왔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19장부터 우리가 그 내용을 꼼꼼히 읽어보면 모세가 40일을 시내산에서 보냈던 그 순간은 모세가 시내산에 처음 올라갔던 순간이 아니라 이 학자들의 해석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5번 혹은 6번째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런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 19장 3절과 7절을 보면 모세가 이제 처음 하나님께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3절 초반부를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이제 산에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7절을 보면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들의 장로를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서 이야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을 이미 한번 올라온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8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장면이 나오죠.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 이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고 싶어 하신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그 말을 듣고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다시 하나님께 알리는 곧 두 번째 시내산에 올라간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이 시내산에 여러 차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그런 중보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할 점은 출애굽기 19장 25절, 곧 이스라엘에게 십계명이 선포되는 그 말씀 직전에 모세가 회중에게로 돌아와 있었다는 점입니다. 19장 25절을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그러니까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구절이 20장 1절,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시며 십계명이 선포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이 장면을 이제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내용을 볼 때마다 어렸을 적에 영화 십계에서 본 저 장면이 떠오릅니다. 여러분도 혹시 저 장면 보셨나요? 그 불타는 회오리에서 불이 나와서 불에 이제 그 하나님의 십계명 말씀이 들리면서 불에 글씨가 막 쓰여지는 장면. 아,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모세 앞에서 새겨주셨구나. 그래서 그 십계명을 들고 내려오는구나 라고 이제 인식해 왔었는데요. 근데 사실은 출애굽기 20장 18절부터 19절을 보면, 그러니까 20장 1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십계명이 끝나고 난 다음에 나오는 장면이 뭐냐면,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즉 이 내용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선포하시는 그 순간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었고 그 우레와 같은 그런 소리 속에서 두려워하면서 아, 당신이 듣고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우리가 직접 들으면 우리가 죽을 것 같아요 라는 그런 내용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21절 보면 백성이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모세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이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배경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백성들은 모세가 하나님께로 오고 가는 그 이야기를, 메시지를 전달하는 전달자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유일하신 신이며 모세를 통해 그 뜻이 전달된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죠. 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직접 선포하신 그 십계명을 듣는 순간에 백성들도 같이 있었습니다. 즉 출애굽 과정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권능을 다시 한번 시내산에서 우레와 번개와 천둥소리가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경험을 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습니다. 32장 1절을 보면 모세가 더디 내려오자 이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이끌어냈었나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이 주역이시죠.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했던 에이전트, 일종의 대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대리인이 몇 차례 시내산을 오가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라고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더 주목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문제는 그러한 백성들의 연약한 믿음을 공동체의 지도자가 다독이며 격려하기보다는 우상을 만드는 일에 앞장섰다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타락할 때, 공동체가 어려워질 때 사실 그 순간에 지도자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지도자가 자기의 할 일을 잊을 때 공동체가 쉽게 망가져간다는 것, 정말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2절부터 4절을 보시면 아론은 백성들의 요구를 듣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자, 너네들 모든 금붙이를 가져오세요. 그럼 내가 만들게요. 라고 금붙이로 송아지 형상을 만드는 일이 나옵니다. 그런데 4절에서 아론이 하는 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과정에서 10가지 재앙, 홍해를 건넌 일, 므리바 사건, 만나와 메추라기 등 하나님의 권능을 끊임없이 경험해 왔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그래서 두려움에 떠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알고 경험해 왔습니다. 그렇기에 아론이 만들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고 말하는 그 우상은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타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만들어진 그런 우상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형태로 투사한 일종의 투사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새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알고 경험한 하나님을 자신들이 만든 우상 안에 가두어 투영하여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의 인식 속에 거하는 가짜 하나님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어지는 5절을 보면 아론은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 절기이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날의 사람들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그 안에서 축제를 갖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금송아지를 향해 다른 신들의 이름을 외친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바라보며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우리의 신이다, 우리의 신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한다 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했다고 믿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아마도 전심을 다해 제사를 드리며 최고의 공연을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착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이 예배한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인간이 만든 그 어떤 형상으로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을, 태초부터 존재하시던 바로 하나님을 자신들의 인식 수준에 맞춰 끌어내려와 왜곡한 존재로 만들고 이것이 우리의 신이다, 우리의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백성들의 모습에 진노하셨습니다. 저는 금송아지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도 금송아지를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처럼 눈에 보이는 우상을 조각하면 안 됩니다 라는 그것을 넘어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중 그 어느 누구도 인위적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의 신이다 라며 경배하는 그런 일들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때때로 하나님을 우리의 인식 수준으로 끌어내려와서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왜곡하며 하나님의 인식과, 아니 우리의 인식과 우리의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자신들이 믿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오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심판과 용서의 그 두 가지 품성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 하나님은 무조건 용서하시는 분, 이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지는 않았는지요. 내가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라며 그 일에 최선을 다할 때도 있죠. 숭고한 헌신과 열심은 분명 아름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아론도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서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죠. 그들은 그 우상이 자신들이 만들어낸 그 가짜가 진짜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존재는 하나님이 아니었었지요. 사람이 만든 가짜 신, 우상이었습니다. 예배자로 부름받으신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를, 무엇을 예배하고 있는지요? 예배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정말 방송사고가 나지 않도록 예배의 유일하신 관객이신 하나님 한 분만이 기뻐하시도록 최선을 다하는 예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녕 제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그 질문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보면 갈등이 심하면 심할수록 갈등의 당사자들은 서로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편이어서 자신의 뜻을 이야기하죠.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에 서로가 남군과 북군과 모두 하나님이 자기 편이라고 믿고 전쟁에서 이기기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링컨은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라는 질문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했던 예화, 아마 우리 모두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그런 예화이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가 경배하고 있는 하나님이 진정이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는 하나님인가요? 혹시 우리는 잘못된 가르침과 혹은 누군가로부터 전해들은 그런 편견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인식이 만들어내는 내 수준으로 끌어내린 그런 존재를 하나님이라고 오해하며 예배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만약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이 행하던 그 죄와 우리가 다를 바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헌신적으로 열심을 다했는데 알고 보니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했던 것이라면 그보다 더 어리석고 안타까운 일이 어디에 있을까요? 마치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행했던 것처럼 말이죠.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나오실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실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사람이 주목받고 사람이 높임받는 예배는 이미 참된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것으로 가리는, 하나님을 왜곡하는 그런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도 참된 예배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를 다하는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찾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 정말 최고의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마다 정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우리의 시선이 뺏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만을 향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